단지 그것만으로도 예언은 실현되었다. 이것이 바로 기대의 힘이다. 사소한 변화에도 사람들은 180도 달라진다. 여러분의 성공 도우미 부자의 언어입니다. 돈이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은행에서 나온다고 하실지 모르지만 돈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은행이 돈을 만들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돈이 오갑니다. 인간이 가진 심리를 제대로 파악하는 능력을 키우면 그 근본적인 심리를 이용하여 원하는 것을 내 것으로 만들거나 기업에서는 탁월한 마케팅 전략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심리학 교수인 샘 소머스 저서 사소한 것들의 위대한 힘, 상황의 심리학 내용의 일부가 포함되었습니다. 저자는 여러 실험을 통해 인간 심리를 연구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오크스쿨의 교사들에게 이렇게 제안을 했다. 우리가 새로 개발한 진단검사를 실시하면 학급 학생 중에서 숨겨진 보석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지만 엄청난 잠재 능력이 있는 학생을 찾는 것이 이 검사의 목표입니다. 검사 결과를 보면 이번 학년 말에 어떤 아이가 뛰어난 성적을 받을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변형된 습득 능력에 관한 하버드 테스트라는 검사를 교사들에게 건넸다. 그 검사 결과는 기적을 일으켰다. 학년 말이 되자 그 학교 1학년생의 평균 지능 지수가 12점 상승했다. 그런데 이 검사에서 조만간 숨겨진 재능을 꽃피우게 될 것으로 밝혀진 학생들은 놀랍게도 27점이나 치솟았다. 이것은 모두 전문가들이 꾸민 일이다. 숨겨진 보석 같은 검사는 없었다. 그 학교 어린이 20%를 그냥 무작위로 지목해 교사들에게 이 아이들이 지적 잠재력이 풍부한 아이들이라고 속인 것이다. 단지 그것만으로도 예언은 실현되었다. 이것이 바로 기대의 힘이다. 조만간 실력을 크게 발휘할 꿈나무들이다 라고 말하고 그 명단을 접한 순간부터 교사들은 그 아이들이 정말로 뛰어난 잠재력을 지녔다고 믿기 시작했다. 그간 아이의 성적이 부진했다면 만회할 기회를 만들어주어야 한다고 생각했고 이미 우수한 아이들에게는 도전이 필요하다고 여겼다. 1년 후 이 아이들은 정말로 우수한 학생들이 되었다. 이런 기대의 힘은 인간관계와 성격에서도 나타난다. 누군가를 소개해 줄 때 상대가 내향적인 성격이다라고 말하면 사람들을 만나기가 어려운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했다. 그러나 상대는 외향적인 사람이다 라고 설명하면 분위기를 띄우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세요? 라는 질문들을 했다. 이런 기대를 갖고 하는 질문은 외향적인 사람도 내향적으로 만들게 했고 내향적인 사람도 외향적인 생각을 갖게 했다. 기대는 대화 상대의 행동 방식에 실제로 눈에 띄는 변화를 가져온다. 우리의 기대에 따라 세상을 보는 방식이 바뀐다는 것이다. 한마디로 우리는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 그러나 이러한 실험 결과로 알 수 있듯이 우리에게는 기대를 실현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것이다. 이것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때나 내 능력을 발휘할 때도 모두 실현되는 것이다. 확신을 갖고 대하면 결국 당초의 기대가 실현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원이 있는 사장님이라면 직원들에게 기대 심리를 이용한 말을 해준다면 직원들의 업무 능력은 한층 올라갈 것입니다. 또한 스스로에게도 기대의 힘을 적용한 말을 해준다면 목표 실현 가능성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확언이나 자기암시도 이것의 일종이라 하겠습니다. 늙었다고 생각하면 정말 늙는다. 젊은 사람들과 노인들을 피실험자로 하여 실험을 했다. A그룹에는 이것은 기억력 테스트다 라고 말했고 B그룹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단어를 들으면 된다고 말했다. 그랬더니 기억력 테스트라고 말했던 A그룹에서는 확연하게 젊은 층들이 들었던 단어를 기억하는 확률이 높았다. 하지만 기억력 테스트라는 말을 안 했던 B그룹에서는 젊은 층과 노인층이 똑같이 단어를 기억해냈다. 다시 말해 A그룹의 노인들은 기억력 테스트라고 듣는 순간 나는 나이가 많아서 기억력이 없다 라는 부정적인 고정관념에 휘둘렸던 것이다. 이와 비슷한 실험에서도 같은 결과를 얻었다. 우리의 생각이 노화에 실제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이다. 노인에 대한 고정관념 때문에 노인을 실제보다 더 늙었다고 느끼는지도 모른다. 우리가 정신과 관련하여 정말 당연하다고 믿었던 많은 사실이 정말로 옳을 가능성은 절반 정도에 불과하다. 남들의 기대치를 얼마나 의식하는가 등의 조건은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신의 생각에 따라 내가 노인으로 살 수도 아직 젊은 사람으로 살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나이 들면 자꾸 까먹는다 라는 말은 자신의 고정관념에서 나오는 말일 뿐이지 실제로 기억력이 감퇴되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휴대폰 판매점에서는 노인분들이 잘 모른다고 비싼 가격의 휴대폰을 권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런데 노인분들도 습관처럼 내가 이 나이에 휴대폰에 대해 어떻게 알아? 하십니다. 스스로가 만든 고정관념에 스스로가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관심의 차이지 나이의 차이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군인들의 마약 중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971년에 헤로인 중독자가 미군 전체의 20%에 이른다는 추정이 나왔다. 그런데 고향에 돌아가기 전 약물을 끊으려고 노력했던 95%가 실제로 고향에 가서 약물을 손에 대지 않았다. 그 원인은 환경이다. 나쁜 습관은 특정 환경에서 고질화된다. 출근길에 차가 막히면 습관적으로 담배를 피는 운전자나 신호에 걸릴 때마다 스마트폰을 꺼내 의미 없는 채팅을 하는 사람들도 자동적으로 그 환경에 연결된 것이다. 환경만 바꾸어도 중독적인 행동은 물론 현재의 상황과 반복적인 습관 사이의 연결고리를 끊을 수 있다. 극적으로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라 사소한 변화라도 환경을 바꿀 수 있다는 말이다. 예를 들어 숟가락을 왼손으로 쥐면 아이스크림을 탐닉하는 습관을 막을 수 있다고 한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습관마저 주위의 환경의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우리는 의식적으로라도 자꾸만 사소한 행동과 주변 환경을 바꿔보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내가 지금 환경에 휘둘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주변 환경 때문에 너무 당연시 여겼던 생각이나 행동, 말들이 어쩌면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었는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가진 기대 심리, 불안 심리, 고정관념, 주변 환경, 이것을 악용하는 사람에게 호구가 되지 말고 이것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기대 심리의 힘, 고정관념을 넘어서는 큰 생각, 사소한 변화부터 바꾸려는 환경정리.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